가해자의 가족, 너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조직 스토킹의 음모가 드러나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괴롭힘입니다. 이는 특정 개인이나 집단이 여러 사람들과 협력하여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가해자는 거의 모든 연령층과 배경에서 나타날 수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과 외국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에게 죽어라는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웃음을 던지는 행위를 통해 심리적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특정 동네 큰 공원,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발생하고 있으며 그 규모는 상상 이상으로 확장되어 있습니다. 피해자 가족의 고통, 그리고 그 너머의 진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개인적인 범위를 넘어서 가족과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의 가족 친구들은 이러한 끔찍한 상황을 겪으며 큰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피해자를 향해 내뱉는 상스러운 말과 불쾌한 소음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 모든 이에게 심리적인 고통을 줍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소음은 단순한 생활 방해를 넘어 피해자의 정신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종당하는 가해자들. 이러한 괴롭힘에 가담하는 이들 중 일부는 그들 스스로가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행동을 보이는 가해자들이 자발적으로 행동하고 있다고 믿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가 되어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집단 괴롭힘에 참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통제를 향한 음모 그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적인 음모의 일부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피해를 주는 대상은 단순한 피해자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우리 모든 이가 이러한 기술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늘어나는 추세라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